스타듀밸리라는 게임이 있습니다. 한때 농장 생활에 관한 낭만을 가득 품고 왔던 게임이죠. 전혀 어렵지 않은 힐링 게임으로 많이 유명한데요. 근데 저는 굳이 졸라 어렵게 할 겁니다. 우선 매출 수익을 건드려서 제가 돈을 많이 못 벌게 할 겁니다. 게임 내 설정에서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. 아 근데 이거 좀 약하단 말이지. 그래서 파일을 뜯었습니다. 매출 수익을 십 퍼센트로 맞춰줍니다. 이제 저는 백 원짜리 당근을 팔아도 십 원을 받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매출 수익만 건드리고 멈추기에는 아무래도 좀 아쉽죠. 스타듀밸리 대확장 모드와 더불어서 세금 징수 모드라는 걸 깔았습니다. 이제 저는 계절이 끝날 때마다 소득세, 전기세 등을 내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자, 본격 헬조선 하드코어 밸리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우선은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통해서 움직여야 됩니다. 이거 parsnip 받아주고. 근데 사실 이 parsnip으로는 돈을 못 번단 말이야? 이거는 자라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. 매출 수익이 십 퍼센트에다가 세금까지 뜯어가는데 parsnip 키워가지고 부자가 되라고? 어 쉣, 그거는 참을 수 없어요. 그리고 우선은 대확장 모드이기 때문에 맵이 되게 크단 말이야. 최대한 시간을 좀 절약하면서 효율적인 동선을 따라 움직여봅시다. 우선은 밭을 정리합시다. 가게가 아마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연단 말이야? 씨앗을 사기 전에 씨앗을 심으려면 땅이 필요하니까 최대한 낫을 이용해서 벌목을 해줘. 낫은 피로도가 안 달기 때문에 도구도 잘 써야 됩니다. 이거 허공에다 쓰면 안 돼. 그럼 피로도가 낭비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극한의 효율충으로 가야 돼. 아! 개손해봤다. 그리고 일단은 나무를 베가지고 나무 오십 개 모아서 보관함 만들 수 있거든요. 보관함 하나 만들어주자. 처음에 인벤이 좀 많이 딸려가지고 보관함 만들고 넣어줘. 여덟 시? 지금 출발해요. 왜냐? 돌아다니면서 먹을 게 있나 찾아볼 거야. 나는 자연인이다 생활을 해야 됩니다. 이런 수선화, 아 이거는 근데 선물용인데 이건 먹을 수 없어요. 먹었을 때 피로도가 차는 걸 찾아야 되거든? 살짝 차도로 벗어나. 아이씨 없네.
어!
어, 아, 잠깐 잠깐만 이거 쓰레기통 쓰레기통. 와우. 어! 어! 야, 못 참지. 아, 네. 쓰, <laughs> 아, 쓰레기통을 뒤지면 이런 음식이 나오거든요? 근데 이거 주민들 있을 때 하면 호감도가 팍팍 깎이기 때문에 어? 아, 괜찮겠지? 어, 오케이. 자, 씨앗 사자. 이게 지금 씨앗 가격이 되게 다 싸잖아요. 이게 왜 이러냐면 제가 저 작물을 팔았을 때 받는 값을 제가 십 퍼센트밖에 못 받거든요. 그래서 씨앗 가격이 싼 거야. 자, 우선은 들어가는 노동력에 비해 오는 돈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감자거든요. 수확할 때 여러 개 수확할 확률이 있다잖아. 감자를 존나 사. 어, 감자 백 개를 사요. <laughs> 야, 감자 백 개를 사고 돌아가기 전에 쭉 올라가. 먹을 게 있나 찾아봐야 돼요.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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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이거 이거 요게 개꿀맛이라고. 기력을 사십이나 올려주잖아. 자, 일단은 씨앗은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 아래로 쭉 가면 길 있거든요? 이쪽 아래로 내려가면 숲이 있으니까 숲에서 먹을 걸 찾아보자. 자, 움직이는 것도 최대한 길로 다녀요. 왜냐? 잔디를 밟으면 이속이 느려져. 어? 여기 민들레 하나 있죠? 이렇게 꽁꽁 숨어도 나는 안 되거든 이 자식아. 매우 눈이야. 일단은 제 첫 번째 수익이 나오기 전까지는 호감도 작업을 별로 안 할 겁니다. 제 알량한 친목 행위는 제 수익에 있어서 방해만 되기 때문에 자발적인 아싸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길 틀어서 바다로 가죠.
이런 조개, 조개도 주워서 팔죠. 자, 됐어요. 이제 네 시 반이니까 돌아가서 감자랑 파슬리 심고 물 주고 자면 돼. 좋아, 가보자고. 어, 기력 없다. 괜찮아요. 제가 땅바닥에서 주운 게 많기 때문에 먹으면 돼, 이거.
야미.
자, 이제 이렇게 하면 감자는 끝. 이제 여기 빈 공간에 열다섯 개 뚫어가지고 파슬리 심을 거예요. 됐어. 자, 기력 없어요. 괜찮아. 넌 무적이야. 어? 야, 먹을 게 별로 없어. 아, 잠깐만, 기력 없어. 야, 큰일 났다. 으, 제기랄. 야, 몰라. 그냥 물 주고 죽어. 어차피 이거 다 재산이에요, 님들. 내가 쓸어줘도 이건 잘하기 때문에 괜찮아. 으, 으. 아, 잠깐만. 아니, 근데, 아, 이러고 자면 다음날에 기력 반토막 난단 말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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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을 자야 돼. 어, 괜찮아요? 아씨, 반토막 났다. 괜찮아, 괜찮아. 어, 이거는 낚시 퀘스트인데 필요 없어. 원래라면 낚시를 얼른 얼른 해야 되거든요? 농사를 하고서 남는 기력을 낚시로 하면서 돈을 번단 말이야, 보통. 근데 저는 이제 물만 다 줘도 몸져 눕기 때문에 굳이 낚시를 할 이유는 없어요, 지금. 탈진 또 떴다. 괜찮아요? 자연의 선물을 받으러 가보자. 뭐 없니? 어, 민들레. 아, 민들레도, 아, 나쁜 건 아닌데 이거 사람 도륙 내가지고 먹으면 안 돼요? <laughs> 야, 이건 좀 미친 발언이었나? 그치만 내가 좋아하는 건 사륙인걸. 어. 와씨, 야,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? 씨가 말라는데? <laughs> 야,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괜찮아요. 오늘 하루 럭키 사이클을 내가 돌리지 않았거든. 럭키 사이클이 뭐냐고요? 제발, 제발, 하나님! 아씨. 아씨, 제발. 먹을 거 하나만. 이장님, 아, 아, 왜 이렇게 다 싹싹 긁어먹는 거야? 음수 좀 남기고 그래요. 나 같은 그지 어떻게 살라고. 아, 어, 헤일리가 보면 안 돼요? 헤일리는 말 걸어줘. 어! 겁나 예뻐. <laughs> 제가 리택을 했거든요. 와, 진짜 예쁘다. 와, 진짜로 너무 예쁘다. 와, 갑자기 살맛 나네. 숨이 확 트여요. 아, 그래? 아, 아 고마워. 아, 옷 갖다 버릴게. 어, 여기 의류 수거함이 없더라고. 어. 아, 제발. 야, 먹을 거 있어야 돼. 어?
먹고 싶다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어, 이건 스타듀밸리야. 어, 지티에이가 아니라고. 민들레 하나? 이거 그래도 일단 밖에 나온 김에 여기까지 왔으니까 해변 들러서 낚싯대 하나 받죠. 안녕하세요? 오, 방금 얘 춤추는 거 봤어요? 귀엽다. 어이 어이 젊은이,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있다 들었지? 드디어 만나서 반갑네. 여기 내 옛 낚싯대를 받게. 아, 뭐야, 중고거래였어? 야 임마, 이거 매너 점수가 이거 왜 이래? 나 왔는데 담배 피고 있고. 이거 매너 온도 깎아야겠는데요? 당근. 나는 낚싯대만 받으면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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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 이거 이런 거 파줘야 돼. 삼엽충!
난 이제 억만장자야. 자, 온 김에 이것도 기증하고 가죠. 아이, 저리 비켜! 아이, 하이, 반갑습니다. 아, 기증하러 왔어요. 기증하면 돈 주나요? 최악이군요. 어? 어, 왜? <laughs> 전시품이 하나도 없구나. 그렇구나. 내가 갖고 왔어. 너를 위한 삽입 중이다.
안 기모지?
어, 자식 놀라는 거 보소. 그래 그래. 내가 방금 막 발견한 따끈따끈한 거야. 고고학계에 큰 바람을 불어일으킬 정도 획기적인 발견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고고학자까지 노리는 거야? 자, 오늘은 탈진하면 안 돼요. 오늘 같은 궁핍한 나날이 계속됩니다. 야, 야, 이거, 이건 할 수 있잖아. 힘내. 아! 됐어. 아, 이거 설마 반토막 나나? 아니야, 물 주는데도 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니? 아유, 온몸이 쑤셔 그냥, 어? 자, 드디어 에너지바를 만들 수 있어. 에너지바가 무엇이냐? 아, 뭐였냐? 오케이. 자, 여러분, 스타듀밸리는 첫 시작 후 매일 무조건, 이건 그냥 무조건이야. 무조건 수요일에 비가 옵니다. 비가 오면 물을 안 줘도 돼! 그러면 오늘은 무엇을 하냐? 낚시할 겁니다. 돈 벌자. 이게 낚시가 강에서 하냐 바다에서 하냐에 따라 또 나뉘는데 저는 바다에서 하겠습니다. 이 자식은 뭐야? 아무도 없는데 혼자 뭐야 얘. 찐따인가봐요. 어, 관심 주지 말죠. 쓰레기통을 뒤지는 난 찐따가 아니긴 해. 아니 근데 쟤 혼자 저기서 뭐하냐? 뭐지 얘? <laughs> 너 바본가? 어? 청어를 가져다줄 잘생긴 젊... 어? 헤일리! 아니 이건 참을 수가 없잖아! 잘생긴 젊은 남자? <laughs> 잠깐만. 어, 침 났어. 잠깐만. 이거 퀘스트 깨면 호감도도 많이 오른단 말이야. 근데 헤일리가 돈까지 준다고? 바로 가자. 자, 낚시의 꿀장소. 여기 외로운 바위에 던지면 됩니다. 여기 약간 수심 깊은 곳 있잖아. 근데 처음에는 낚시 레벨이 낮아서 어차피 안 닿아요. <laughs> 이 녀석 그냥 잡혀 이 자식아. 좋아. 정어리? 청어 낚아야 되거든? 아, 가나요? 청어 가나요? 청어 오케이. 청어 낚았어요. 헤일리님! 잘생기고 젊은 남자가 청어를 갖고 왔습니다. 에. 에헤이, 에헤이, 안녕하세요. 에, 음. 어, 머리도 만지고. 음. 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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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어, 어, 헤일리. 어, 어, 이런 데서 만나고 우연이네? 아침 내내 머리 했는데 이제 비 때문에 망가질 것 같아. 아, 그래? 내가 우산이라도 씌워줄까? 인생이 힘들어? 그런 너를 위해 준비했어. 기뻐? <laughs> 야, 이게 씨, 어? 삶의 원동력이 되는구만.
아이, 야, 내가 이 바다에 있는 해초 다 싹쓸이 하겠다. <laughs> 아, 진짜 싹쓸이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. 어, 근데 뭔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낚지는 못하긴 했는데 괜찮아, 이 정도면. 처음이니까. 많이 낚지 못한 나를 너무 갈구지 마. 나는 매일 아침 감자 백 개에 물을 줘야 되는 사람이니까 나를 사랑해야 돼요. 자, 낚싯대 숙련도 올랐고 얼마 나오냐? 이십사 원. <laughs> 야, 장난 아니야? <laughs> 야, 금별 멸치 팔았는데 사 골드야? 와, 미쳤다. <laughs> 자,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. 감자 백 개에 물 줘야 돼. 하휴.